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 내 자존감을 높이면서 힐링할 수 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하려 합니다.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의 저자 김수현 씨의 또 다른 책, 애쓰지않고 편안하게 에세이입니다. 책 제목처럼 정말 편안하게 집에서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어려운 주제, 무거운 내용이 아닌 담담하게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이 주는 특징은 복잡한 관계 속에서 편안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총 6장으로 구성된 매뉴얼은 살면서 내가 경험하는 것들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가 적혀 있습니다. 나 자신을 휘둘리지 않고 자존감을 지키는 법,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나답게 사는 법, 신경질 내지 않고 정중하게 타인과 함께하는 법, 쫄지 말고 씩씩하게 사는 법, 참지 말고 원활하게 마음의 언어로 표현하는 법, 냉담해지지 말고 다정하게 사랑을 배우는 법. 각 장을 읽으면서 무거운 마음의 짐이 하나둘씩 덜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누군가 나에게 이런 조언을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들이 이 책에 쓰여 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당신이다 라는 문구는 나를 다시 생각해보게 합니다. 친구나 회사 동료, 사랑하는 연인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나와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필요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애쓰려 하지 말고 편안하게 사람들을 대한다면 나는 여전히 나의 모습을 지킬 수 있고 관계에 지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홀로 모든 것을 감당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은 내가 짊어진 무거운 책임감을 잠시 놓아도 된다고 격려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 하기 싫어서 혼자 아등바등하면서 끌고 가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은 지치게 되고 삶에 회의감이 들지도 모릅니다. 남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을 어려워하지 말고 신세도 좀 지면서 살아보는 겁니다. 누구도 자신의 최선에 실망할 자격이 없다라는 말, 크게 위로가 되는 말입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서 남이 나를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반응에 신경이 쓰이겠지만 내 인생인데 왜 마음을 써야 하나요?
결과에 실망스럽더라도 나 자신을 스스로 격려하라고 말합니다. 따뜻한 말이 담긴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라는 책은 요즘 많이 지치고 힘든 사람들, 자존감이 낮아져서 나를 위로하고 싶은 분들이 읽는다면 마음의 치유가 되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은 따뜻한 위로와 조언으로 나 자신을 다독여줄 사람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없다면 혼자 끙끙 앓다가 마음의 병을 얻을 수도 있겠죠. 가족들과의 관계, 회사 생활에서의 관계, 연인과의 관계 등 타인과 내가 공존하는 사회에서 나를 잘 보이려 애쓰지 말고 편안하게 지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누가 나를 평가하는 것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내 인생은 내가 주체라고 생각하면 쓸모없는 근심과 걱정은 사라질 것입니다. 하루 한 권에서는 매일 하루 한 권의 책에 대해 요약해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알람은 하루 한 권 채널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이나마 변화를 드릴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 한 권이었습니다.